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종의 모습으로 오시고 마가복음 일 장에 의하면, 그리고 주님이 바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고 이 독생자를 주셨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영접하는 자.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지금 세상에 여러 가지 일을 보세요. 옛날에는 왕이 되면 모든 권세를 가지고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치열했습니다. 왕을 찬탈하기 위해서 남북, 남쪽에 북쪽에 십구 명, 이십 명의 왕들이 죽었을 때 계속 첫째, 둘째, 셋째 왕권 탈취를 위해서요, 반란을 일어나고 그 자식까지 죽입니다. 손자까지 죽이는 일들이 구약 성경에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망했습니다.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대통령, 최고의 지도자, 기타 등등 되기 위해서는 그 일을 위해서 이 권력 다툼이 엄청난 것입니다. 여긴 인격도 없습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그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단 말이에요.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세계 역사는 어떻게 나누어집니까? 주전과 주후로 나누어집니다. 비씨 에이디죠. Before Christ. 주님 오시기 전 비씨, Before Christ. 에이디, 주후, Anno Domini. 라틴어입니다만은 이 Anno 하는 말은 year, 해라는 말이죠. Domini 하는 로드, 주님. 주님이 오신 이후의 삶, 지금이란 말이죠. 이렇게 나누어졌습니다. 우리는 지금 은혜의 시대입니다. 구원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성탄절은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절기입니다. 특별한 날이고 영원토록 잊지 말아야 할 날이 성탄절인 것입니다. 이 날이 없었다면 우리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구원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같은 죄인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구속하시기 위해서, 살리시기 위해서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그것도 죄인의 모습으로 오시고 더 나아가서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사관에 누일 곳도 없는 말 구유에 누이셔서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짐승의 소리를 들으면서. 그래서 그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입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영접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가 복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졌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 바른 성탄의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성탄 성탄 하는데 바르게 준비해야 무엇이든지 그 은혜 받고 그 삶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이사야서 사십 장은 어느 시대냐 하면 저 남유다의 악한 왕, 가장 절정기적 악한 왕의 절정인 므낫세 시대 때입니다. 그 부왕은 선한 왕이었어요. 선한 왕이었는데 악해져서 권력을 찬탈하고 그리고 사람을 도륙하고 그리고 우상 숭배하고 억길로 갔습니다. 이게 주전 칠백 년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으로부터 이천칠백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때 이 오늘 본문 내용은 사실은 당시 백오십 년 후에 바벨론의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붙잡혀가는 내용을 예언하고, 그리고 포로로 붙잡혀가서 종살이하고 나라도 잃어버렸던 그들이 칠십 년이 지나면 회복해오는 것이 같이 예언된 말씀입니다. 그때 돌아올 때의 말씀이 바로 일 절부터 주어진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 너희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고난에서 종살이에서 정말 노예 생활로 있던 그들이 이제 돌아오는 날, 위로에 받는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노역의 때가 끝난 포로, 포벨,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나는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칠백여 년 전에 그 선지자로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가 한 예언의 말씀인 것이죠. 그 내용은 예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앞서서 예수님보다 먼저 오시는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 예언대로 오는 자가 있는데 칠백 년이 지난 당시로 칠백 년, 지금으로부터는 이천칠백 년 전 칠백 년이 지난 기원 이 연대는 사실은 복잡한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는 지금 기원이지만 사 년 전, 주전 사 년 전으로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만, 어떤 그느 날, 어느 날 세례 요한이 유대 땅에 나타났어요. 세례 요한은 약대 털옷을 입고 약대 털로 된 옷을 입고 광야에서 석청과 꿀을 먹으면서, 그러니까 맛, 그 들에 <laughs> 주어진 꿀을 그것을 먹고 야인 생활을 하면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회개하라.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으니 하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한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세례 요한이 그때 예수님이 등장하시기 바로 직전에 광야에서 그렇게 회개를 외쳤겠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선지자들이 외쳤던 메시아를 영접하고 너희들이 받아들일 마음의 그릇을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먼저 선지자를 보내시고 미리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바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킵니다. 늘 우리는 이 그릇이 있다고 합시다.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동그릇도 있고 질그릇, 흙으로 만든 그릇이 있습니다. 있는데 중요한 것은 아무리 금그릇이라도 그 아이들이나 잘못된 이 더러운 것을 담아놓으면 못 쓰는 거죠. 그 안에 것을 마시거나 뭐 같이 음식을 담아서 먹을 수 없잖아요. 정말 깨질 것 같고 보잘것없는 흙으로 만든 질그릇 같다 할지라도 그 속에 있는 것이 아름다운 것이면, 보석이 담겨져 있다면 귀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는데 너희 마음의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닦으라는 말입니다. 이 내용이 그 말씀을 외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은 거짓과 탐욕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다 치워져 잘못된 길을 걸었고 잘못된 삶을 살았고, 특히 하나님을 부르는 종교인들이 예배가 형식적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당시에 제사장들에게 가져가면 절기가 되면 벌써 이 사두개인들이 제사장이었어요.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사두개인들이 제사장이 되니까 사두개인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고 신앙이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형식상 돈을 주고 관직을 샀는, 제사장 직분을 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결탁해서 백성들이 자기 헌물을 정성껏 준비해서 좋은 짐승을 잡아도 퇴짜를 놔버린단 말이죠. 그럼 그 자리에서 다시 돈을 내서 비싼 돈으로 사야 됩니다. 성전세를 내야 되는데 성전세를 내면은 돈이 없으면 환전 바꾸는데 이자를 덧붙여서 많이 받고, 이런 잘못된 일들이 교회 안에 이루어졌다. 성전 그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인들의 예배가 형식적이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사랑도 없고 율법을 외치지만은 그는 사, 그들은 사람들이 자유를 억압하고 드려지는 제사가 엉터리였습니다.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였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였던, 그야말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지 못한 그런 삶이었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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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주여가 나여 나여로 바뀌며 이기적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잘못된 삶을 고치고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인데, 그러기에 세례요한은 회개를 외쳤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회개를 외쳤습니다. 회개를 통해서 마음을 새롭게 하고 삶을, 삶을 바꾸라고 그렇게 외치면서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하나님의 독생자 거룩하신 그분을 모실 수 있는 너희들의 마음의 그릇이 준비되기를 복 주시기 위함이죠. 은혜 받기 위함이죠. 그렇게 회개를 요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대강절이 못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강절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기간인데 지금은 이미 예수님 오셨잖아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은 이미 오신 예수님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그 준비를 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어떻든 이 대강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날을 기억하며 그분이 왜 오시는지를 새기면서 그 의미를 바로 깨닫고 우리는 성탄을 기쁨으로 맞이해야 할 준비를 하고 내 심령 속에 죄악을 회개하고 형제와 화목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의 말처럼 잘못된 마음의 길을 고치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을 한번 보세요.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아멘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니까 예수님을 모시기 위해서 너희들의 마음의 길을 고쳐라 하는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 그대로 우리는 이 대강절 기간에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잘못된 마음의 길, 잘못된 삶을 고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의 길은 어떻게 고치는가?
바로 마음의 길에 꼴짜기가 있다는 것을 돋우라는 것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 그 말씀이 있죠. 사 절을 같이 역시 한번 합독해 봅니다. 꼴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꼴짜기마다 돋우어지며. 그리고 이스라엘에는 걷는 그 작은 언덕 같은 산이 많았어요. 언덕 같은 산이 많았어요. 거기 가다 보면 사람들이 늘 우리 농로도 있잖아요. 촌에 농로가 있고 있으면 사람이 자주 다니는 게 울퉁불퉁하고 파이기도 하고 비가 오면은 뭐 하더라도 그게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 두면 가시나무가 우거지고 여러 잡풀이 나서 길이 보이지를 않잖아요. 여기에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에 말씀하시는 것이 이 꼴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사람이 밟고 다님으로 만들어진 자연의 길. 그래서 울퉁불퉁하다는 것입니다. 패이고 미끄러질 수가 있고. 여러분 간혹 이제 뭐 추석이다 명절이 되면 그 요즘은 공동묘지가 있으니까 글로 가지만은 산소에 있다 보면 깊은 데 가면은 비가 오고 하면 막 빠지기도 하고 미끄러지기도 하고. 저희는 집사람 장모님이 그 저 청송 그 산에 그 있는데 거기는 자풀 우리가 안 가니까 그러니까 동네 사람도 뭐 자기들 묘가 있으면 하는데 한 번씩 가서 벌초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보면 우거져 있으면 갈 때 길이 있던 길에서 겨우 짝대기를 짚고 올라가면서 철면서 가면 뱀이 나올까 싶기도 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가시나무가요, 그 모든 뿌리를 깊이 내려서 얼마나 많이 뻗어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걸 이제 돋구고 불도저로 치고 뭐 돋구고 하는데 돈을 좀 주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이 다, 사, 그리고 이제 꼴짝 자연길은 울퉁불퉁하고 뭐 다니기가 불편하죠. 그런데 다듬어진 길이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또 내려가다 하는 그런 길이 아니고 인위적으로 만든 인공의 길. 그 길은 그 길의 높낮이가 일정합니다. 높낮이가 일정하고 폭도 일정합니다. 그러면 그 다니기가 아주 쉽죠. 달리기도 좋습니다. 우리가 도로 주변에 보면 이게 높낮이가 울퉁불퉁하고 하면 이번에도 매호중학교, 시지초등학교 옆으로 해서 아주 벽돌이 아니고 잘 닦았더라고요. 우리 교회 앞에도 좀 해주면 좋을 텐데 싶지만 그 사람들은 뭐, 예, 글쎄요, 그런 걸만 하고 <laughs> 이, 그렇게 따듬어지고 또 공원이나 기타의 체육관 이런 시설에 보면 길을 잘 닦으면 사람들이 달리기 월드컵 경기장 옆에 작은 축구장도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게 아침부터 저녁 열 시까지 사람들이 운동합니다.
누구든지 가까이 있는 사람 운동하면 거기서 달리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육상선수들이 나와서 연습도 하고 아주 안쪽에 잔디는 못 들어가, 잔디에는 못 들어가고 밖에 트랙이 잘 돼 있어서 뛰고 걷고 거기서 걸으면 아주 상쾌하고 가을철 같은 데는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런 것과 굽은 길, 울퉁불퉁한 길은 대조가 안 되죠. 속도가 빠르고 빨리 나갈 수 있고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자연의 길과 정밀하게 만든 인공의 길 가운데 어느 길이 속도를 더 내며 달려갈 수 있는가? 두 말하면 잔소리죠. 잘 다듬어진, 잘 만들어진 그 길이란 말이죠. 그러려고 하면 주님이 오시는데 우리의 마음을 다듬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것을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시와 엉겅퀴를 제거하듯이 죄를 제거하고 잘못된 것들을 제거하고 부정적인 것을 제거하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할 깨끗한 그릇이 준비되고 삶을 정리하는 그 모습을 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시는 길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이런저런 꼴짜기가 있다면 예수님을 모시기도 힘들고 예수님께 나아가기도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을 우리가 온전히 모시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길에 꼴짜기를 돋워야 합니다. 꼴짜기는 낮아져 있잖아요. 돋우고 또 높아진 것은 다듬어서 평편하게 만들어서 잘 편안히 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듯이 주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했는데 주님 앞에 세례 요한이 칠백 년 전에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회개하라 이 독사의 새끼들하고 말씀하신 강력한 이 말씀은 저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어. 회개해서 그들의 길을 만들고 낮추고 높여서 바르게 해서 주님을 영접할 그런 삶으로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돋워야 할 골짜기는 어떤 것들인가? 돋워야 됩니까? 먼저는 불신앙의 골짜기입니다. 골짜기라는 것은 주로 많이 깊이, 깊, 깊다는 말이잖아요. 불신앙이 깊은 시대, 돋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신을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간은, 우리 인간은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은 우리 인생이 존재하는 제일 되는 목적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고 섬기지 않는 것은 인생의 제일 된 목적을 잃어버리고 사는 불행한 인생이 되는 것이죠.
마땅히 감당해야 할 우리 인생의 마땅한 의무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따라가고 믿고 신뢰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아버지로 믿는 믿음을 갖지 못하면 자신을 향한 아버지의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사랑을 믿지 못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사랑을 믿지 못하면 그 섭리와 계획과 사랑의 핵심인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구원과 생명도 받을 수가 없고 또 인생의 진정한 평안에 대한 문제도 해결할 수 없고 길과 진리도 모르고 참된 인생의 의미도 모르고 먹다 먹다 죽는 인생이 되는 그야말로 불행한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 사 절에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높은 것은 낮아지고 골짜기는 돋우어지며 평탄한 길이 되고 영접하는 길이 되고 주의 길을 예비하는 길이 되고 우리 마음의 삶의 모든 생활을 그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험한 곳은 평지가 될 것이요. 사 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 절은 세례 요한에게 적용될 수 있는데 세례 요한의 임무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율법에서 떠난 것, 떠나고 자기 확신과 민족적 특권에서 그리고 교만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완사, 완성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셨는데 그 주님이 완성하시기 위해서 오셔서 이제 말씀 육신되어 오셔서 복음으로 완성을 시켰어요. 은혜의 때, 구원의 때라는 것이죠. 말라기 사 장 육 절에 보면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분명 사람은 세상살이에서 많이 속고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믿어야만 합니다. 돌아와야만 합니다. 그분을 붙들어야 합니다. 주님을 놓으면 놓, 놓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진정 그분의 말씀, 그분의 약속, 분명 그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의 생명력 있는 말씀과 진리를 따라야만 하는 것이죠. 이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동안의 삶 가운데 많은 배신을 당하였다 할지라도, 그런 힘든 일이 주어졌다 할지라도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 그분은 언제나 우리 인생 곁에 계시고 우리 인생의 아픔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대강절 기간에 우리의 마음을 한번 잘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불신앙의 골짜기가 있는 것이 발견되면 그 골짜기를 믿음으로 돋우어야 합니다. 불신앙의 골짜기를 믿음으로 돋우고 성탄하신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예배의 삶을 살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는 절망의 골짜기입니다. 유명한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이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말했습니다. 그의 말대로 절망의 골짜기에 빠져 그 골짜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은 그 결국 그 절망 때문에 절망에 이르게 되고 죽게 되는 불행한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절망하게 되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절망의 원인에 대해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만 사람이 절망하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은 사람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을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베풀어 주셨는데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소망이 없이 이 땅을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절망하게 됩니다. 폐일은하고 절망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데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인 절망에 빠지지 않으려고 하면은 그 어떤 형편에서도 나의 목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도움이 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조필 화가가, 조필 화가라는 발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그분이 월남전 때 두 팔을 잃어버렸어요. 그 인생이 얼마나 정말 한탄스럽겠어요. 아마 자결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베트남에 파병되어서 그런 일이 주어졌는데 어느 날 그 어머니가 찾아왔어요. 어머니가 찾아오니까 소리내어 울면서 하는 말이에요. 나는 이제 어떻게 살까요? 하면서 두 팔도 없는 그 모습을 보면서 돌아가라고. 아들이라 생각지 말고 집만 되니까 돌아가라고. 그렇게 울면서 어머니를 이제 더 이상 보지 않겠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울부짖는 아들을 한참 동안 바라보고 듣던 엄마, 어머니가 그런 흐느낌이 끝나니까 이런 목시, 말씀을, 말을 했어요. 아들아, 네가 두 팔이 잘려지는 사고를 당해 병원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내 아들이 그런 일을 하면서 이 병원에 오게 되었다.
그런데 병원 입구에서 한 장례 행렬을 보았다. 영정사진을 보니까 그 장례의 주인공은 아직 젊은 장교였다. 그 장교의 관을 나이 많은 어머니와 아직은 젊은 그의 아내, 그리고 이제 갓 젖을 떼었던 어린 딸이 따르고 있었다. 그 어머니와 아내는 그 관을 따르다 말고는 아예 뛰어나와 관을 껴안고 울부짖었고, 그러다 곁에서 누군가 그들의 관에서, 그들을 관에서 떼어놓으면 땅바닥에 뒹굴면서 울었다. 그런 할머니와 엄마를 보면서 어린 딸은 영문도 모른 채 그저 울고 있었단다. 그런 모습에 나는 네가 사고로 불구자가 된 것에 대해 하나님께 불평했던 것이 얼마나 사치스러운 불평인가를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그 깨달음과 함께 네가 불구자가 되었을 망정 살아있다는 사실에 그저 감사했다. 그렇게 오늘 너와 같이 대화할 수 있고, 네가 나를 볼 수 있고 나는 너를 볼 수 있고, 소통이 되고 교제가 되고 아들이라고 어머니라 할 수 있고 만남이 있지 않느냐, 그 얘기였어요. 그 두 눈을 보며, 아들은 엄마의 두 눈을 보며, 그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에서도 꽃이 피게 하시고 썩어 냄새나는 육체도 다시 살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 하나님을 똑바로 바라보아라. 그런 말을 남기고 어머니는 돌아갔습니다. 그때 병실 창을 통해서 병원에 있는 교회에서 부르는 성탄 찬송이 들려왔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그 찬송이 들려왔습니다. 그러자 그 찬송을 듣고 있는 동안에 그 마음속을 내리누르고 있던 절망감이 사라지면서 그에게 참된 성탄의 평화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림 공부를 열심히 하기로 마음을 먹고 조필 화가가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꼴짜기, 꼴짜기가 있다면 그 문 대강절 기간에 그 마음의 꼴짜기를 돋우시고 낮추시고 준비하셔서 주님을 영접할 준비, 영접을 했는데 이 잡동사니들을 제거, 가스를 제거해야 되잖아요. 불평 원망을 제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림절은 구원자로 오셨고 동시에 심판자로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기간이라 했습니다. 준비하는 기간이고 바로 종말을 준비하는 기간이라 했습니다. 그런 은혜가 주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 말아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성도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독생 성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충만 교제 인도하신 은혜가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하신 말씀을 가슴에 담고 교만한 것은 낮추고 낮춘 것은 높이며 길을 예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오늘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과 은부디 교회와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 이 땅 위에 지금으로부터 그 은혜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